예수님의 눈으로. 예수님, 1996년 7월 5일 우리가 농장을 떠났을 때 야고보의 눈에 슬픔이 어려있는 것을 보았다. 좋은 친구를 떠나는 슬픔 때문이었다. 나는 야고보를 위로해주고 싶었다. 야고보야, 기도를 선창해 줄래? 주님, 제가요? 기도를 선창하라는 것이 뜻밖이었는지 야고보가 놀라서 물었다. 딴 사람이 선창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아니다. 내가 선창해주면 좋겠다. 네, 주님, 주님께서 하라고 하시면 하겠습니다. 야고보는 밝은 표정이 되어서 하느님의 자비에 대한 시편을 선창했다. 그리고 모두 함께 기도했다. 첫 시편이 끝나자 야고보는 다른 시편을 다시 선창했고 그것이 끝나자 또다시 다른 시편을 선창했다. 야고보는 기도를 선창하는 것을 정말로 즐기고 있었고 제자들도 야고보가 선창하는 것을 들으며 즐거워했다. 세 번째 시편이 끝나자 야고보는 하느님의 위대하심에 대한 또 하나의 시편을 노래하기 시작했는데 그 시편이 다 끝났을 때는 벌써 몇 시간이 흐른 뒤였다. 야고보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기쁨이 넘쳤다. 주님, 참 즐겁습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이라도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곁에서 걷고 있던 베드로가 말했다. 나도 오늘 하루 내내 자네와 기도만 했으면 좋겠네. 기도를 하면 기분이 좋아지거든. 나는 제자들이 기도의 힘을 발견하는 것을 보고 미소를 지었다. 비록 그들 자신은 그것을 깨닫지 못했지만. 주님께서도 그러십니까? 야고보가 나에게 물었다. 그렇다, 야고보야. 나는 웃으면서 말했다. 야고보는 다른 제자들을 돌아보며 말했다. 예수님께서 하루 종일 기도해도 좋다고 하셨네. 나와 함께 더 기도해도 괜찮겠나? 제자들은 모두 야고보의 제안에 동의하면서 미소를 지어주었다. 유다까지도 만족스러운 표정이었다. 우리는 그날 종일 기도하면서 보냈고 밤이 되었을 때는 제법 큰 마을에 도착하였다. 내가 유다에게 말했다. 시몬과 함께 가서 우리가 머물 방을 찾아보아라. 유다는 오늘 밤에는 편안하게 잠을 자게 될 거라고 생각하며 미소를 지었다. 잠시 후 유다와 시몬이 돌아왔다.
선생님, 우리 모두 잘방이 있는 여관을 찾았습니다. 값도 싸고요. 유다가 싱글거리며 보고를 했다. 그렇습니다, 주님. 여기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고 우리 모두가 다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몬도 동의를 했다. 좋아, 그럼 거기서 지내도록 하지. 베드로가 큰 소리로 말했다. 나는 베드로를 보면서 그의 지도력이 얼마나 성장했으며 다른 사람들이 베드로의 말을 얼마나 기꺼이 받아들이게 되었는지를 알 수 있었다. 베드로, 내가 불렀다. 우선 어떤 사람이 주인인지 알아보는 게 좋을 것이다. 지난번에 묵었던 그 여관이 생각나느냐? 그리고 그 불쌍한 소녀도. 베드로는 나를 쳐다보며 말했다. 네, 주님. 주님께서는 항상 옳은 말씀을 하십니다. 유다와 시몬과 함께 가서 주인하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주님, 거기는 괜찮은 곳인데요. 유다가 거북스럽게 말하자 시몬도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베드로와 함께 가보아라. 그리고 만약 베드로가 괜찮다고 하면 거기에 머물도록 하자. 유다와 시몬은 내가 그들을 신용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실망하는 눈치였기에 설명을 해주었다. 우리가 모두 함께 머물 방이 있는 여관을 너희들이 그렇게 금방 찾은 것은 잘한 일이다. 그러나 지난번 같이 음식을 가지고 다투게 되거나 주인이 하녀를 학대하는 그런 일이 또 있어서야 되겠느냐. 이번에는 조금 더 주의를 하자. 과거에 일어난 일을 경험으로 앞으로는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배울 수 있다는 것은 지혜로운 일이다. 때로는 약간만 주의하면 많은 어려운 문제를 예방할 수 있는 법이다. 우리는 마을 입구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관으로 갔던 세 사람이 잠시 후 허겁지겁 되돌아왔다. 주의하라고 하신 선생님 말씀이 옳았습니다. 시몬이 흥분해서 말했다. 거기에는 이스라엘 과격파들이 묵고 있었는데 그들이 마을에 있는 로마인들을 살해할 계획을 짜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베드로가 거들었다. 그 사람들은 무기를 많이 가지고 있었고 험상궂게 생겼습니다. 주님, 다른 데로 가서 묵어야 할 것 같습니다.
죄를 범하려는 사람들을 모두 피해버리고 그들이 옳은 길, 선행의 길로 가도록 도와주지 않을 거라면 무엇하러 여기에 온 것이냐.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죄를 이기라고 나를 보내셨으니 죄를 눈앞에 보고 도망갈 것이 아니라 그 죄를 멈추게 해야 한다. 제자들에게 내가 단호하게 말했다. 하지만 주님, 유다가 신경질적으로 외쳤다. 그 사람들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 과격파들은 결의가 대단합니다. 죄에 대항하기를 두려워한다는 것은 죄를 더 키워주는 것밖에 안 된다. 너희가 하느님께 의탁하고 굳건히 진리를 지킨다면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자, 그럼 그 여관으로 가자 하고 내가 앞장섰다. 하지만 주님, 주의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시몬은 과격파들을 대할 것을 생각하고 눈에 띄게 겁을 먹고 있었다. 조심하라는 것은 죄악으로부터 숨거나 그것을 무서워하라는 것이 아니다. 조심한다는 것은 무모하게 행동하지 말라는 뜻이고 말과 행동을 지혜롭게 하라는 뜻이다. 이 지혜로서 옳은 일에는 항상 자기 주장을 굽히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것이 참된 지혜다. 그 균형을 잘 지킬 줄 아는 것이다. 우리는 여관에 도착해서 주인하고 잠잘 방과 식사에 대해 이야기했다. 주인은 나에게 작은 소리로 속삭였다. 오늘 밤을 여기서 지내시려면 조심하셔야 합니다. 무서운 사람들이 여기 와 있습니다. 그는 사방을 둘러본 다음 계속해서 말했다. 저라면 방으로 들어가서 아침이 될 때까지 안 나오겠습니다. 충고해 주어서 고맙소. 그렇지만 몹시 시장하니 식사부터 해야겠소. 식사하러 가시거든 말을 조심하시고 무엇을 하시든지 조심해서 하십시오. 다른 데로 가줬으면 싶은 손님들이 오늘 여기 있습니다. 주인이 재차 충고했다. 걱정해 주어서 고맙소. 조심하도록 하겠소. 우리가 쓸 방은 두 개였는데 한 방으로 모두 모이게 한 후 제자들에게 말했다. 오늘 밤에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화를 내지 말고 침착하게 행동하고 모든 것을 나에게 맡기고 의탁하여라.
나는 식사할 방으로 제자들을 데리고 갔다. 주위를 둘러보니 서너 그룹의 남자들이 웅크리고 앉아서 조용히 토론하고 있었다. 우리가 들어가자 그중 몇몇이 고개를 들고 우리를 쳐다보았다. 쳐다보는 사람들에게 나는 공손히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하고 미소를 지었다. 몇 명은 인사를 받아주었고 다른 몇 명은 의심적인 눈길로 우리를 쳐다보았다. 우리가 탁자에 둘러앉자 주인이 국을 담은 큰 그릇을 서둘러 가지고 와서 탁자 중간에 놓았다. 그릇에서 김이 무럭무럭 피어났다. 하인들이 그 국에 곁들여 먹을 빵을 가져왔고 주인은 탁자 위에 엎드려서 모기만한 소리로 속삭였다. 명심하세요. 조심하셔야 해요. 무서운 세상입니다. 나는 주인에게 싱긋 웃어주었다. 알겠소. 경고해줘서 고맙소. 주인이 가고 나서 식사 전 기도를 했다. 이 음식을 주신 하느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자. 우리는 모두 아버지께 감사 기도를 시작했는데 몇몇 제자들은 어찌나 겁에 질렸는지 기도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 기도할 때는 다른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오직 하느님만 생각하여라. 모든 분심을 떨쳐버리고 너희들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하느님께서 너희들 생애에 무엇을 해주셨는지를 생각해 보아라. 그 다음 마음에서 우러나는 사랑의 기도를 드려야 한다. 우리는 기도를 계속했고 제자들은 내가 한 말을 생각하며 두려움을 서서히 떨쳐버렸다. 하루 내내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먹지 않았으므로 다들 아주 맛있게 식사를 했다. 다른 탁자에 있던 남자들 중 한 사람이 우리 쪽으로 와서 한 손으로 탁자를 짚고 몸을 숙이며 큰 소리로 말했다. 댁들은 누구요? 어디서 왔소? 제자들은 입을 다문 채 나를 쳐다보았다. 나는 나자렛의 예수이고 이 사람들은 내 동행들이요. 당신이 바로 그 선지자 예수란 말이요? 못 믿겠는데 너무 볼품이 없잖아 하며 비웃었다. 대기 선지자라면 내 앞 일에 대해 어디 말 좀 해보시오. 그는 주먹으로 탁자를 내리치며 말했다. 친구, 화를 낼 필요는 없소. 우리는 모두 다 야훼의 아들들이요. 나는 대개 친구가 아니요. 묻는 말에 대답이나 하시오. 대기 선지자요 아니요. 베드로가 일어나려고 했다. 그러나 내가 베드로를 쳐다보자 도로 자리에 앉았다. 일행 중에 다른 남자가 와서 그 남자에게 말했다.
그 사람들 그냥 놔두게. 해로울 것 없는 사람들 아닌가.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이 많네. 뒤에 온 사람이 그 남자의 팔을 잡자 그는 손을 뿌리치며 고함을 질렀다. 나는 소위 선지자를 자처하는 이 작자한테서 대답을 들어야겠단 말이야. 그것도 당장에. 친구, 내가 다정하게 말했다. 나는 당신의 친구가 아니라니깐. 그는 다시 고함을 질렀다. 당신은 너무나 많은 좌절을 당했고 우리나라를 점령하고 있는 로마인들에 대한 분노 때문에 이제는 누가 당신 편인지조차 잊어버렸소. 내 말을 듣고 그는 나를 죽일 듯이 쏘아보았다. 나는 계속해서 말했다. 우리는 모두 유다인이요. 우리는 모두 형제들이요. 우리는 야훼께서 모세에게 내려주신 십계명을 지켜야 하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느님의 십계명을 지키고 하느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보여주어야 할 본보기로 선택된 백성이요. 십계명? 거 좋은 얘기지. 그는 소리를 버럭 질렀다. 우리만 십계명을 지키고 다른 사람들은 제 멋대로 살아도 된다는 것이 십계명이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손해를 보고 있는지 알고 있소? 우리 땅까지 빼앗긴 걸 보고도 모른단 말이요? 하느님께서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오직 하느님께서만 이 땅을 우리에게서 거두어 가실 수 있소. 하느님을 믿고 하느님께 의탁한다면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이요. 나는 내 칼과 내 팔만 의지할 것이요. 우리 땅이 해방되면 그때는 하느님을 믿겠소. 그는 오른팔을 올려 단단한 근육을 과시했다. 언젠가 당신이 늙어졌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하겠소? 그는 내 물음에 답을 못하고 그저 나를 노려보고만 있었다. 앞으로는 어느 날엔가 당신은 사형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요. 그런데 놀랍게도 사형 집행인이 군중들에게 한 사람을 선택하라고 할 것이요. 당신을 선택하든지 죄 없는 한 사람을 택하든지 말이요. 그것은 삶과 죽음의 선택인 것이요. 군중들은 당신을 선택할 것이고 어린 양은 마침내 처형될 것이요. 처음에 당신은 살았다는 기쁨에 몹시 행복해하겠지만 그러나 당신은 당신 대신에 죽은 그 사람에 대한 죄책감을 가슴에 품고 여생을 살아가게 될 것이요. 무죄한 사람이란 없소.
혼란스러운 눈길로 나를 쳐다보며 그가 외쳤다. 그리고 내가 받아야 할 것이 있다면 난 무엇이든지 받을 것이오. 그는 자기가 용감함을 과시하며 말했다. 자기의 용감함을 과시하며 말했다. 그때가 되면 당신은 받았어야 할 것을 받지 못한 일을 후회하게 될 것이요. 그는 뭔가에 맞은 듯 멍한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았다. 오늘 당신은 가슴속에 죽음을 품고 있소. 죽음과 복수를 말이오. 모세가 산상에서 가지고 내려온 십계명을 생각해 보시오. 그 십계명은 당신을 위한 계명이고 모든 사람들을 위한 계명이요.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것은 하느님의 계명이요. 그것을 거역한다는 것은 자기 스스로에게 지옥 형벌을 선고하는 것이요. 하느님은 당신을 지켜보고 계시니 당신은 언젠가 하느님 앞에서 당신이 범한 모든 죄에 대한 벌을 받아야 할 것이요. 친구, 십계명을 지키시오. 그리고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대로 살아가시오. 나는 손을 내밀어 그의 손을 잡았다. 그는 여러 감정이 복잡하게 섞인 시선을 계속해서 나에게 보내고 있었는데 동료들이 그를 불렀다. 바랍바, 지금 출발해야겠네. 오늘 밤에 할 일이 많아. 잠시 동안 그는 나와 함께 있고 싶은 마음이 일어났지만 곧 자기 동료를 향해 돌아서서 말했다. 오늘 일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하기로 하지. 자, 이곳을 떠나자고. 동료들 간에 몇 마디 논쟁이 벌어졌는데 그가 소리쳤다. 자, 어서 따라와. 이제 떠난다. 그들이 떠나고 유다가 입을 열기까지 방 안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그 사람은 바랍바라는 사람인데 아주 용감한 사람입니다. 아니다, 유다야. 그 사람은 방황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 사람은 앞으로 마음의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갈 것이다. 우리가 식사를 마쳤을 때 주인이 와서 다시 말했다. 그 사람들이 가버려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문제거리 사람들입니다. 문제거리가 아니고 마음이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이요. 적어도 오늘 밤에는 다른 사람들을 해치지 않을 것이요. 그 사람들이나 다른 모든 사람들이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려고만 한다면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을 텐데 말이요. 나는 많은 사람들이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이지 않고 쉽게 마음을 닫아버리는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다.